씬짜오 베트남 티비 뉴스. 안녕하십니까. 씬짜오 베트남의 에릭한 기자입니다. 지난 금요일 이십팔 일이죠. 이날부터 도착하는 대구 경북 지역 외 한국인 승객은 모두 십사 일 자가격리가 될 예정이라고 저희 씬짜오 베트남이 보도했습니다만, 이번 주말 내내 항공 대란과 입국 대란이 발생했습니다. 문제는 이십팔 일 오후부터 발생했는데요. 이날 주간 시간대 호치민에 도착한 인천발 승객들이 공항에서 장시간 대기한 후 팔 군에 위치한 검역소로 이동하게 되었고, 대기 끝에 이 주 시설 격리 혹은 한국으로의 귀환을 선택 강요당했다고 합니다. 아울러 하노이에서도 노이바이 공항으로 입국한 한국민 삼백 명 중 백사십 명 정도를 군부대 내 의료시설, 병원에 격리했다가 나머지는 귀국을 선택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이십구 일 토요일 날 이번 위기의 절정이 있었는데요. 베트남 민항총국에서 한국 국적항공사에 하노이 착륙을 불허하고 하노이에서 세 시간 떨어진 번동공항 착륙을 명령했다고 합니다. 이날 오전 열 시 십 분 인천에서 출발한 하노이행 아시아나항공 비행기가 인천공항으로 회항하였고, 대한항공도 저녁 시간대 한 편을 제외하면 이날 인천 출발 하노이행은 모두 결항되었습니다. 호치민행도 삼월 일일부로 껀터공항 착륙이 명령이 떨어지면서 한국 항공사들은 운항을 축소시켰고요. 결국 삼월 이일 기준으로 베트남과 한국 간을 승객을 실으면서 왕복으로 다닐 수 있는 항공사는 베트남 항공과 비엣젯만 남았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번 입국 사태는 삼월 일일부터 베트남 측에서 한국인 자가격리를 인정하면서 안정을 찾기 시작했지만 이십구 일 이후 한국 출발, 한국 국적기는 사실상 편도만 운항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지금 현재 이십만 제 베트남 교민들이 어려운 상황에 빠졌습니다. 그러나 이십만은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. 우리 모두 함께 똘똘 뭉쳐서 이 풍파를 헤쳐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이상 오늘의 씬짜오 베트남 뉴스였습니다.